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심심아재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귀한 손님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권투를 오래 했죠. 50년을 넘게 했으니까. 그래서 또 우리 임대혁 관장을 아주 좋아하고 또 사랑하고 그런 또 한 관계자로서 이렇게 오니까 반갑고, 항상 제가 후배지만 굉장히 개인적으로 존경하는 그런 우리 임대혁 관장입니다.
네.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유형렬 관장님은 저도 이제 그 극동 프로복싱이라는 체육관 하면서 이제 알게 되었는데, 저도 이제 굉장히 많이 배웠거든요. 뭐 짧은 기간이긴 하지만 트레이너의 그 위엄, 무게를 딱 잡아주시고 참된 지도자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백인철 세계 챔피언의 그 트레이너로 활동하셨었잖아요.
네. 예, 예.
네, 그리고 또 직접 선수로도 예전에 옛날에 활동하셨었고, 복싱은 어떻게 처음에 시작하게 되신 건지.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원래 제가 좀 몸이 약했어요. 초등학교를 이게 65년도에 들어갔는데 그때는 하루 세끼 먹는 것도 그렇게 쉽지 않았어요. 그런 시절이었기 때문에 어떻든 권투로 하면은 세계 챔피언 되면은 쉬운 말대로 부와 어떤 명예를 다 얻을 수 있다 이런 야망을 가지고 했습니다. 아마추어 선수도 했고 또 프로, 아마추어도 했고, 이제 전국체전 서울 대표 선발전에서 결승에서 제가 이제 그때 국가대표 수도경비 사령부의 주니어 웰터급, 나이트 웰터급이죠.
아, 아마추어 선수도 하셨어요. 아, 몰랐어요.
아마추어니까.
네네.
결승에서 제가 이제 져가지고 그래서 프로로 데뷔했습니다.
아,
조금 늦게. 예.
아. 어쨌든 되게 그때는 복싱이 되게 열풍이었었잖아요.
그럼 말씀, 예, 예, 예.
지금이랑은 좀 다른 분위기가.
그때는
네.
권투 프로 선수 하면은 그래도 조금 좀 어깨를 약 으쓱거릴 정도의 그런 시대였고, 그때만 해도 굉장히 어려웠어요, 현실적으로.
네. <laughs> 예. 아, 그쵸.
라면 먹고 운동을 했다. 이건 사실입니다. 저도 처음에 이제 73년도인가 정확한 기억 없는데 신당동의 와룡체육관이라고 거기에서 진짜 체육관에서 숙식을 하면서 진짜 하루 세끼 라면만 먹고 계란 김치도 없이 고추장 찍어서 하루 세끼를 한 두 달 정도 이렇게 하니까 영양실조도 그렇게 온 상태고 그런 열악한 환경 속에서 운동을 했죠.
아, 아, 네. 오, 네. 아,
세계 챔피언의 꿈을 위해서.
아, 아.
예, 그랬습니다.
세계 챔피언 트레이너를 하셨었잖아요, 같이.
예, 예, 예.
근데 이제 세계 챔피언 좀 다른 선수랑 조금 뭔가 다른 점이 있었나요? 초반에?
백인철 선수는 그야말로 타고난 그런 운동 감각이 있는 선수고, 백인철 선수는 그 기구 운동도 안 했습니다, 사실은. 그다음에 이제 제가 한 6년간 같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극동 프로모션이라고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그런 일종의 권투 어떤 단체죠.
네. 예, 예. 네.
예, 거기 소속으로 있었고, 그 선수를 아침에 운동서부터 낮에 이제 우리 권재우 관장님, 저희 스승님인데, 예, 그분의 어떤 지시를 받고 저는 이제 백인철 선수를 또 이렇게 그 트레이닝을 했죠.
네.
예, 그 선수가 프로 이전 때부터 제가 이제 그걸 관리를 했어가지고, 뭐 기간 따지면 한 6년 정도, 예, 그렇게 같이 뭐 동고동락을 했습니다.
예, 예, 예.
프로 신인왕 80년도 프로 신인왕이 될 때 7전 7KO 그렇게 했었고, 또 그 이상호 독사라고 그 한국 챔피언을 거치질 않고 바로 동양 타이틀 매치를 81년도 했는데, 그때 15전째거든요.
네. 와. 네. 음.
근데 이제 라스트 라운드 12라운드까지 가니까 저희 또 스승이신 권재우 관장님이, 아, 이제는 연속 KO가 끝나는구나 라는 그런 아쉬움이 있었는데, 아주 아주 12라운드 라스트 라운드에 이상호 선수를 또 KO로 이기고, 그래서 동양 주니어 미들급 동양 챔피언이 됐었죠.
네네. 예. 아.
예, 예.
아.
권투 말고도 축구도 잘했고, 또 볼링도 뭐 국가대표 수준으로 에버리지 뭐 250을 친다 이런 얘기도 듣고, 또 제가 확인도 했습니다.
음. 어. 네.
예, 근데 아무튼 스포츠에는 굉장히 좀 그 탁월한 그 어떤 그런 감각이 있는 선수고, 그 선수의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물론 이제 술, 담배도 선수 때부터 계속 폈어요.
네. <laughs> 아.
그래서 90년도에 그 프랑스 티오조 선수하고 3차 방어를 하면서 그때 당시에 이제 35만 불 가장 많은 돈을 받았거든요.
네. 네. 어.
그때 환율이 800원이니까 약 2억 원이 넘는 거고, 그때 아마 듣기로는 강남 아파트가, 압구정동 아파트가 뭐 5천만 원 같다.
<gasps> 그때 당시에. 와. 어. 아.
그러니까 그 다음에 그때 시합을 이겼으면 미국 그 토머스 헌즈가 5체급 석권 하려고 백인철 선수하고 그 어떤 가계약식으로 150만 달러에서 200만 달러를 그때 오고 왔었는데, 뭐 어떤 아쉽게도 프랑스에 가서 3차 방어를 끝으로 은퇴를 했었죠.
네. 음. 아. 음. 아. 일단 그리고 저도 궁금한 것, 저는 이제 태어나기 전부터 이제 복싱을 하셨었으니까 옛날 분위기를 잘 모르는데 70년대, 80년대 체육관 막 그런 얘기가 있거든요.
그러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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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줄넘기만 6개월 하고 뭐 원투만 1년 한다, 6개월 한다 막 이런 얘기가 간혹 들리는데 그게 진짜 사실인가요?
예, 맞아요. 저도 이제, 제가 이제 73년부터 권투를 했는데,
예.
줄넘기만 거의 한 달 정도 했어요.
아무것도 안 하고 줄넘기.
아니, 그냥 줄넘기 위주로 했죠. 줄넘기를 많이 해야 된다 그래서.
어, 예, 예.
그래서 뭐 어린 나이기 때문에 그 줄넘기를 너무 많이 하니까 걸음을 못 걸을 정도로 그렇게 다리에 그 어떤 그 근육통이라든지 이런 것도 있었고, 또 물론 이제 그 체육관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저는 이제 아마추어를 그 이창길 체육관이라고 동근 권투구락부, 지금은 고인이 되셨는데 옛날 그 주니어 웰터급 동양 챔피언 하셨던 이창길 관장님, 그분이 또 아마추어 세계 선수권대에서 금메달 따고 그랬죠.
네. 아, 예, 예. 음, 네. 음, 예. 네. 어, 어,
그분한테 이제 권투를 배웠는데
네.
완투만 제가 1년을 했습니다. <laughs> 완투만.
아, 진짜네요.
예, 예.
<laughs> 예.
이건 사실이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프로를 한 20전 했는데, 제가 사실 프로 10전까지 이 라이트 어퍼커트를 못 쳤어요.
네.
왜? 안 배웠기 때문에. 예.
아,
이게 옛날에는 뭐 지금과 같이 뭐 적극적인 우리 임대 관장님 같이 적극적으로 우리 선수들을, 관원들을 지도하는 그런 시대가 아니고, 그냥 곁눈질로 선배들 하는 거 따라서 배우고 이랬던 좀 시대였습니다.
네, 맞아요. 아, 네. 맞습니다.
체육관 환경도 열악했고 겨울에도 찬물로 샤워를 할 정도로.
예. 소문으로만 막 들어갔고 원투만 막 6개월 한다 이랬는데 진짜 원투만 1년을 다른 거 알려주질 않고.
원투만 1년 했어요. <laughs> 알려주지도 않고.
그럼 만약에 원투만 하라고 했는데 다른 거를 이제 막 곁눈질로 보다가 한번 해볼 수는 있잖아요.
해볼 수 있는데 그것은 뭐 어떤 재질을 당하고 그러진 않았지만 그래도 안 알려줬어요.
네. 아, 안 알려줘.
안 알려주고 완투만.
아. 근데 안 알려줬 그게 이제 그렇게 오랫동안 했던 이유가 그게 어떻게 보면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까 그거를 먼저 하고 해라냐 아니면은 한번 이 사람을 한번 지켜보는 의도인가요? 아니면 어떤 의도?
네, 뭐,
아, 예.
지켜보는 의도가 많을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 선수가 또 탁월한 기능이 있다면은 이 관장님이나 이건 사범님들이 봐서도 적극적으로 하겠지만, 뭐 권투라는 것이 이 몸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좀 어려운 사람한테는 굉장히 어렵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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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또 계속 지금 저도 이제 나이가 뭐 좀 있으면 70이 되는데도 지금도 레프트 잽 하나 가지고도 충분히 겨룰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뭐 자질들이 그때 원투만 그 기본에 충실했기 때문에 그것이 뭐 요즘 와서도 이렇게 하지 않았나 오히려.
네. 네. 네.
예. 권투는 또 이렇게 인내가 없이는 못 하니까.
맞습니다.
예.
여기 새로 오신 관원들한테는 원투는 지금은 그렇게는 안 하시고 빨리빨리 나가시는 진도?
옛날에는 줄넘기만 하고 한 달 정도 돼야 샌드백을 칠 수 있는 걸 했는데 요즘 시대에 맞게 요즘에는 그렇게 하면 다 체육관 운영하는데 어렵죠.
예. 그렇죠. 예.
요즘에는 이제 봐서 하루만 해도 샌드백을 칠 수 있는 그런 어떤 기술들을 가르쳐 주죠. 시대가 많이 변했죠, 옛날하고는.
예.
예.
맞습니다. 관장님이 어쨌든 간에 선수 생활도 하셨지만 지도자, 이제 트레이너 지도자를 오래 하셨잖아요. 지도자의 덕목 중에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런 부분은 중요하게 여겼으면 좋겠다라는 혹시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할 때는 뭐 어떻게 옛날 70년대니까
네.
지금하고는 좀 요즘에야 뭐 현실에 맞게 어떤 스마트하게 이제 이런 시대이기 때문에 옛날처럼 뭐 이렇게 선수 위주로 한다면은 좀 어떤 시대착오적이고 그러니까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기본이기 때문에 스텝과 그 완투, 잽 이런 것을 충분히 이거 연마한 다음에 다른 부수적인 어떤 그 기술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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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배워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혹시 그때 당시에도 요즘에 최근 몇 년간 이제 막 훅 칠 때 가로훅 세로훅 혹시 이 논란 혹시
그런 건, 그러니까 훅은 상대방 들어올 때 라이트 훅은 턱을 때리기 때문에 팔꿈치를 들고 이 정권으로 치는 거지 잘못 치면은 자기가 때리고 주먹을 다치기 때문에 이 각도가 또 중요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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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예. 지금 딱 각도가 딱 이렇게, 딱 이렇게 가로로.
예, 예. 그렇지, 딱, 예. 팔꿈치 세우고 들고 이렇게.
네.
예.
저도 그렇게 이렇게 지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정석이고, 그렇지 않으면 내가 때리고 내 손을 다칠 우려가 많아요.
예.
예, 그런.
복싱에서는 계속 뛰라고 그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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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늦게 시작하시는 분들은 30, 40 이제 30, 40대 분들이 시작하실 때는 막 허리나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도 계신데 그런 분들이 이제 덜 뛰고 재밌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또 있을까요, 혹시?
음. 네, 그러니까 이제 뭐든지 뭐 한글의 기역 니은을 알아야 또 한글을 어떤 철자를 알아야 한글을 익히듯이 상대를 가격을 하려면 나도 빨라야 되거든.
예.
그렇기 때문에 스대에 밟는 것은 가장 중요하고, 근데 이제 지금 어느 정도 캐리어가 쌓이면은 그 사람의 몸만 봐도 이렇게 예감적으로 주먹이 나오는 그런 각도들을 아니까 처음에는 힘들더라도 조금 이렇게 기본을 쌓아야 나중에 좋은 기술을 습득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해야 또 온 몸에 전신적으로 이제 근육도 생성이 되는 것이고, 근데 어떤 관장님의 어떤 그 지도 재량에 따라서 조금 이제 다를 수는 있지만, 원래 근본적으로 권투는 뛰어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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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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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
뛰는 운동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오늘 어쨌든 너무 이렇게 갑작스럽게 제가 오늘 아침에 <laughs> 연락드려서 갑작스럽게 이렇게 왔는데도 이렇게 잘 반갑게 맞이해 주시고 좋은 말씀도 너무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혹시 마지막으로 여기 체육관, 저도 여기 한 세네 번 정도 와봤는데 한샘 프로복싱 체육관인가요? 네, 여기 위치랑 제 위치나 이런 걸 잘 몰라서 혹시 주변에 계신 분들 계신
인계동, 동수원 사거리 인계동에 있고요.
인계동. 예, 여기 보니까 주차장도 되게 잘 돼 있고 여기 근처 사시는 분들이라면은 백인철 세계 챔피언 트레이너셨던 유형렬 관장님께 배우시면은 저도 이제 많이 뵙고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가끔 제가 이렇게 질문을 하면은 되게 잘해주세요.
네.
많은 지식들이 있으시니까 오셔서 권투 제대로 배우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마워요. 아주 유능하고 현 시대에 맞게 아주 그냥 스마트하게 아주 잘 지도하는 아주 멋진 우리 저 임대관장, 앞으로 그냥 무궁한 건성을 빕니다.
예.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도 더 저도 이제 많이 인사드리고 많이 배우러 오겠습니다.
예, 예,
또.
그래요. 고마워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오케이.
예.